일어났어? 잘 잤어? 응? 응, 손 지지? 가자. 아빠는 출근했지. 가자, 탈출. 우와, 좋은 아침이다. 우정이 유산균, 우정이 초유밀, 내 유산균. 우정아, 이게 뭐게? 유산균. 잘 먹네. 삐용. 예. 몸무게 재러 왔어요. 20주차 얼마나 늘었을지 <laughs> 무섭다. 앞자리가 바뀌었다. 싫다. 오늘 우정이 아침은 시리얼이랑 블루베리 먹어볼까?
응.
우정이 블루 해봐. 우정이 블루베리랑 시리얼 먹을래?
응.
아, 알았어. 저번에 후쿠오카 갔을 때 저지밀크가 맛있다 그래서 보여서 사와봤어요. 원래 A2 우유 사려고 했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걸로 집어왔어요. 알았어, 빨리 줄게. 시리얼이랑 콘프로스트 한 줌 넣고 블루베리 넣고. 우정아, 아기 의자에 앉자. 아기 소파에 앉자. 응. 이리 와, 우정이. 여기 앉아, 여기 소파. 아기 의자에 앉아야지. 응. 우리 이제 맘마 먹어볼까? 블루베리 입으로 갑니다. 앙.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빠가 우정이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레고 사줬지. 와, 좋겠다.
아빠가 사줬어?
이거.
응, 깡총깡총 깡총깡총.
이거.
응. 그거는 뭐야? 멍멍.
마마.
어.
이거.
그거는 곰.
고.
곰.
이거.
사슴.
이거.
응.
이거. 이거.
그거는 뭐지? 오리? 꽥꽥.
이거.
근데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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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꿀꿀 꿀꿀. 이게 뭐지? 우정이 약? 우리 애기 지금 일주일째 약 먹는데 코가 안 나, 그치? 응. 우정아, 이쁜 짓? <laughs> 왜? 뭐 이상해, 뭐가?
엄마. 엄마.
응.
엄마. 이거 엄마.
엄마야 또? 가자, 우정아. 출발.
먹고.
응.
안녕하세요. 잠시만. 선생님, 어머니.
우정이 안녕? 엄마 이따 봐, 빠빠. 응, 빠빠 이따 놀고 와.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보내고 왔어? 응, 세배에서 우리 저기 떡국 먹었어?
콜라를 한 잔 들이켜야 될 것 같아서 요새 속이 별로 안 좋아요. 하루 종일 체기가 있는 기분인데 하여간 속이 별로 안 좋습니다. 모닝커피는 디카페인으로 먹어요. 일말의 양심이랄까? 오늘 아침은 옥수수 스콘이랑 디카페인 커피. 사실 몇 년째 이 스콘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보리로 만든 스콘인데 저는 고소하고 속도 편해서 좋더라고요. 아침에 이렇게 막 향이 강한 거나 뭐 양념된 거 먹으면 하루 종일 속이 안 좋아서 빵을 먹었는데 빵은 부대끼잖아요. 근데 요거는 속이 좀 편했어요. 그래서 진짜 <laughs> 몇 년째 먹고 있어요. 그냥 애정하는 템인데. 요즘 제 태교예요. 역시 태교는 K-팝?
아니 진짜 신나고 저는 클래식보다 이런 게 더 태교에 좋은 것 같아요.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딸이니까 예쁜 딸이 태어났으면 좋겠어서 걸그룹 영상 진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예쁜 딸이 태어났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냐면요. <laughs> 셀카봉을 다낭에서 잃어버려가지고 주스 사진을 이렇게 찍고 있어요. <laughs> 어이없어 진짜.
까꿍.
20주예요. 우정이 때는 이쯤부터 주스 사진 찍기 시작했는데 얘는 좀 빨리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십몇 주부터 찍기 시작했는데 하여간 오늘 20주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임산부들이 배가 나오는 시기인데 저는 대놓고 나왔어요. <laughs> 20주 배 한번 볼게요. 엄청 많이 나왔죠? <laughs> 진짜 둘째는 존재감이 뿜뿜이네요. <laughs> 내 얘기는 아닐 줄 알았어. 임신 중기라서 엽산은 이제 그만 먹고 있고 비타민 D랑 철분 그리고 비타민 B인데 이게 비타민 C도 들어있대요. 그래서 그냥 철분 먹으면서 같이 먹고 있어요.
이거 진짜 존맛탱이에요. 임산부한테 완전 최고. 매워요. 너무 좋아요. <laughs> 요거는 점심엔 요거트 하나씩 꼭 챙겨 먹고 있어요. 유제품을 먹어야 된다는데 제가 별로 유제품을 좋아하는 게 요거트랑 치즈 말고는 없어서 그게 다네? 그냥 우유랑. 그리고 요즘에 위솔보 챙겨 먹고 있어요. 어쨌든 계속 체하니까 어쨌든 먹고 있는데 땡초 박혀있는 거 보세요. 진짜 매콤해요. 매운 거 좋아하면 진짜 강추. 속 안 좋다면서 나는 맨날 이런 거 먹어, 진짜. 우와. 벌써 아기 건 어제 꺼내서 돌렸는데 자, 그냥 뭐 이것저것 하니까 벌써 3시예요. 임신 아니었으면 원래 곧 우정이 데리러 가야 되는데 임신하니까 어린이집 연장이 돼서 5시에 데리러 가고 있거든요. 1시간 동안은 멍 좀 때리고 <laughs> 쉬어야겠어요. 이건 콜라비. 시아버지가 제주도에서 사오셨대요. 그래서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우정이의 소중한 식량이 도착했어요. 국도 있고 덮밥 소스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반찬도 있고 로솔 나물 반찬 괜찮아요. 진짜 잘 먹어요. 좀 보기 시작했어요. 환혼이랑 이제 막 다 봐가지고 정경호 배우님 좋아해서 시작했습니다. 망했어요. 5시다. <laughs> 아니 시간 진짜 왜 이렇게 빠르지? 잠깐 영상 편집하다가 시간 봤는데 5시가 넘었어요. 늦었어요. 우정이 데리고 올게요.
가자 우정아. 이리 와. 응, 안녕. 내일 봐. 응. 자, 우정이 오늘 재밌게 놀았어? 응?
공, 공, 공.
응. 뭐하고 놀았어? 고무? 고무? 고무가 뭐야? <laughs> 비행기 어떻게 날아, 우정아?
이거, 휴.
어. 슝. 아, 그렇게 나는 거야? 우와, 멋있다. 하늘로 날아올라. 슝 하고 비행기. 슝.
이거, 엄마, 엄마.
엄마 차야? 엄마 차 좋은 거네.
휴.
엄마 차도 슝? 붕이 아니고? 붕, 그치?
아빠, 휴.
아빠 <laughs> 하늘을 나는 비행기. 우정이 비행기도 여기 있네? 비행기. 우와.
이거,
높이 높이 날아라. 슝슝 쌩쌩 빨리 날아라. 어떻게 날지? 비행기가 슝 그렇게 높이 날지, 그치? 우와.
이거,
오, 이거랑 이거랑 똑같이 생겼네. 그치? 우와. 보라색 비행기도 있고.
이거.
우정이 오늘은 단호박 두부 샐러드, 간장 닭갈비, 순두부 야채 계란국 먹어보자.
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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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밥 기다려.
파.
기다려, 기다려.
응.
응, 기다려. 오, 고기서.
이거, 응.
좀만 기다려요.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아, 아, 아,
요거랑 요거는 처음 시켜본 거. 우와!
응.
맛있어요? 다음에 자, 우리 요거 한번 먹어볼까?
이거.
아? 역시 단호박은 우정이 스타일이 아닌가? 단호박 별로야?
응, 이거.
별로였어?
아,
아이, 이런. 꺽. <laughs> 우정이 결국에 단호박은 안 먹었어. 볼까? 아? 어때? 먹을만 하지 않아? 맛있지 않아? 아이, 맛없어. 별로야.
바바, 바바.
알겠어. 다음에 다시 또 먹어보자. 이랑 엄마랑 약 먹는 걸로 하루가 끝나는 것 같아. 비타민 D랑 칼슘, 마그네슘 먹자.
응?
그리고 그건 또 뭐야? 어디서 났어? 다 먹었다.
응.
예! 바베틴! 와, 좋아. <laughs> 아빠 상어. 뚜루뚜뚜루. 아빠 상어. 저의 저녁은 머드스콘이랑 호로록 두유. 그냥 뭔가 간 있는 것도 먹기 싫으니까. <laughs> 근데 머드스콘이 뭐 단백질이랑 식이섬유랑 많대서 좋을 것 같아서 요새 먹고 있어요, 저녁으로. 쑥스콘이랑 두유. 저녁에도 영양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DHA랑 칼슘, 마그네슘, 아연. 요거는 임신 전부터 먹고 있었고, 요거는 임산부 먹을 수 있는 DHA라 그래서 직구로 구매했어요. 둘 다 오플에서 샀어요. 우정이 아빠랑 병원 잘 다녀와.
해외,
베베도 이따 봐. 안녕.
엄마, 엄마.
응. 엄마도 이따 봐. 조심해서 갔다 와.
해외.
응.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머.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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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너 아빠한테 못 뜯어냈어, 또. 아빠가 사줬어?
우정아, 여기 눌러봐봐, 여기.
응.
눌러봐.
와, 씻고 왔어. 머리까지 말리고.
엄마, 아빠.
응? 응? 아까. 왜? 그 무슨 표정이야? 응? 우정아.
언제부터 있었어? 일어났냐? 그럼 그렇지. 이상한 프로포즈는 어떻게든 막았어도.
우정아, 아빠 사랑해요 해주고 가야지. 응. 사랑해요. 아빠 잘 자, 빠빠이. 그래, 아빠 빠빠이 해야지. 아빠 뽀뽀 해줘야지, 우정아. 아빠 뽀뽀.
아빠 뽀뽀.
뽀뽀. 아빠 뽀뽀.
뽀뽀. 아,
자러 가자. 가자, 우정아. 잘 자, 자기.
잘 자.
응.
응, 잘 자.
이제 아빠 뽀뽀. 뽀뽀.
문 닫았어. <laughs> 우정이 잘 자. 우정이 사랑해. 좋은 꿈 꿔.